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기독교 유튜버 책 읽는 사자입니다. 이토록 역사적인 포럼에 저를 불러주셔서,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 축사라는 것을 할 수 있게 되어 진심으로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아무래도 기독교 유튜버라고 하면서 인터넷에서 영상 컨텐츠를 올리다 보니까 전 세계에 있는 한인분들께서 저에게 메일로 고민을 상담하십니다. 김전 대표님을 닮아가나 봐요. <laughs> 눈물이 나오네요. 저에게 보내주시는 100통의 메일 중에 약 90통은 성과 관련된 메일입니다. 그 친구들은 자기 부모님께, 그리고 자기의 가장 친한 친구에게도 말 못하는 성과 관련된 메일을 저에게 보냅니다. 한 번은 미국에 계신 어떤 여자 청년분께서 저에게 메일을 보냈습니다. 남자친구와 교제를 하다가 뱃속에 소중한 태아가 생겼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메일을 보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그 여자분의 선택을 소중한 태아분이 이 세상에 나오지도 못하고 없어지는 것을 한국에서 무기력하게 바라봐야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 여자분의 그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을 때도 저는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그날 아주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웃으면서 영상을 찍고 웃으면서 많은 청년분들께 강연을 했습니다. 제가 그때 강하게 느낀 것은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우리 많은 청소년과 청년분들이 정말 모르고 있다. 올바른 지식과 올바른 교육만 있었어도 우리 많은 청소년과 청년들이 이런 비극을 마주하지 않을 텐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가? 저는 근본적인 기초가 무너졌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우리 사랑하는 김지연 대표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거의 유일무이한 생명주의 성가치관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전하시는 김지연 대표님과 한국가족보건협회 분들의 사랑의 섬김과 희생을 보며 다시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내 할 바를 하자 이렇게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전 대표님께서 정말 바쁘게 돌아다니시면서 생명주의 성가치관을 이렇게 선포하시는 것들을 보면 제가 나이는 어리지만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겠다. 내가 감히 대표님께서 하시는 일을 조금이나마 따라갈 수 있다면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다짐을 하게 됐습니다. 올바른 것은 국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올바른 것은 영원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포럼을 위해 미국에서 참석해 주신 허브 맥커시 이사장님과 조엘 가시 대표님, 그리고 이진아 대표님, 그리고 언제나 저에게 귀감이 되시며 위로와 용기를 주시는 토마스 킴, 수킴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주다은님, 이효진님을 비롯 오늘 발제를 맡으신 분들과 전국 각지에서 국제 생명주의 성가치관 교육을 위한 포럼을 찾아와 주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살아있는 지성을 갖고 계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생명주의 성가치관 역사를 쓰고 계시는 사랑하는 김전 대표님과 한국가족보건협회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잘못된 성교육이 범람하는 이 시대에 밝은 등불 같은 한국가족보건협회 사업이 이제 국제적으로 연계되어 지경이 넓어지니 진심으로 마음이 벅찹니다. 한국가족보건협회가 지금껏 몸소 보여주신 낮은 자의 마음으로 저도 우리 청년들과 청소년, 자라나는 다음 세대를 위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존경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